자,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주도주가 없네, 그죠? 주도주가 없으니까 기존에 이제 주도주들의 또 기존의 보유 종목들의, 그죠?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를 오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지금 시장이 코스피가 어, 칠십구 포인트, 어, 이천칠백을 깨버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지수는 저번에도 최악의 경우 요 정도까지라 말씀드린 그 부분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하고, 코스닥도 오늘 뭐 이 점 구 퍼센트 급락, 그죠? 코스닥 이십삼 포인트 하락을 하고 있고, 코스피가 지금 뭐 칠십구 포인트 하락을 하고 있죠. 근데 에, 지금 일본이 니케이가 사 점 오 퍼센트, 장중할 때 뭐 오 퍼센트까지 급락을 했었거든요. 지금 뭐 천칠백 포인트. 니케이도 이따가 한번 볼게요. 에, 그리고 어제 나스닥이, 미국의 나스닥이 이제 이 점 삼 퍼센트. 결국 이제 이게 제가 이제 파월 의장에 대한 부분, 과거의 금리 인상, 물가 상승에서 뒷북을 쳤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도, 그죠? 결국은 뒷북을 치는 게 아닌가. 그죠? 그러니까 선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지표를 확인하면 그때는 벌써 약간 늦은 거 아닌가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어제 미국 시장이 그 이쪽에 칠월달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 그러니까 칠월 피엠아이가 어저께 사십육 점 팔이에요. 그죠? 예상치가 사십팔 점 팔이었는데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는, 이게 보통 오십 이상이면 경기가 괜찮다, 오십 이하면은 좋지 못하다 이잖아. 그죠? 그래서 사십육 점 팔이니까. 그래서 어제 뭐 미국 시장이 또 이제 그냥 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따 다우 지초 나스닥을 보면, 그 나스닥 최악의 경우 부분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동안 이 방송을 통해서도 변두리 주식은 좀 정리를 하시자. 변두리 주식은 시장이 조정에 팔월 달까지는 진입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변두리 주식 정리하면, 그죠? 좀 셀트리온 쪽으로 압축을 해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종목을 이런 시장에서 종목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죠? 어때요? 더 불안하고 막 위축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압축, 종목을 압축시켜서 뭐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백 퍼센트 더 좋겠지만은, 그래서 차후 시장이 또 시장이 급락을 하지만 또 시장이 안정화되면은 바닥을 보이면 또 상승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미국 시장을 보고 일본도 좀 보고, 그죠? 어디 시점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항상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 뭐 나도 모르게 그냥 불안하니까 손절매 쳐버리잖아. 그죠? 오늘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부분을 미리 말씀을 드렸던 부분의 가격 지수대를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이제 미국 시장을 좀 약간 보면서 우리 시장 보도록 할 건데, 근데 오늘 삼성전자를 보니까 외국인들이 매수예요. 그죠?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외국인의 수급을 말씀드렸죠, 제가.
미국 시장이 하락을 하면 외국인들은 매도가 나온다. 나스닥이 하락을 하면, 그죠? 자, 지금 미국 시장을 모습 한번 보면, 미국에도 이제 이쪽에 암젠을 비롯해서 화이자를 비롯해서 존슨앤존슨 요런 쪽은 오히려 상승이에요. 그죠? 화이자 어저께 영 점 삼육 상승했죠. 화이자 최근에 바닥에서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존슨앤존슨도 어저께 어저께 뭡니까? 일 점 팔사 이런 장에서 상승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경기 방어 성격을 띈 제약 바이오 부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밴드주식 정리해서 셀터 쪽으로 좀 모시고 또 일부 이쪽에 정리해서 어? 바이오 플랫폼, 기술 수출 플랫폼 삼인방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그죠? 근데 뭐 이쪽이라고 해서 뭐 주가가 이렇게 막 급락하는데 급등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주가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이런 쪽이 다시 오니까 제가 그동안에 쭉 말씀드린, 그죠? 칠월 달에 말씀드린 압축된 종목 이런 부분에서는 걱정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 한 번 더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제 나스닥이, 어제 나스닥이 어쨌든 또, 근데 이게 이제 여기서 이 저점을 완벽하게 지킨다 볼 수는 없어요. 제가 최악의 경우는 뭐라 했습니까? 백이십일 이동 평균선을 깬다고 한다면은 이 갭, 그러니까 오월 초에 갭 부분이 야, 만 육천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만 육천을 해봐야 뭐, 그죠? 퉁퉁 하면은 천 포인트인데, 그죠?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이 백이십일 평, 그러니까 만 육천칠백, 팔백을 지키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 부분이 뭡니까? 이 부분이 저번 유월달 저점 부분이고 또 삼월, 사월달 고점이니까 매듭이잖아. 그죠? 매듭. 그래서 일단은 요 구간대, 여기 깬다면은 그때는 최악의 경우 어디까지 이 갭까지 메꿀 수 있다. 어디 만 오천팔백까지도 갈 수 있다. 만약에 백이십일을 깬다면. 그죠? 근데 지금, 야, 상황으로 봐서는 그 시장이 녹록치는 않아요. 지금 시장이. 그죠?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니케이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일본이 급락을 하고 있으니까. 그죠? 일본이 지금 오늘 급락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일본이. 그죠? 일본 급락하니까 일본도 이제 매듭이 어디 가서 매듭이라고 그랬죠. 어디까지? 삼만 육천. 근데 오늘 지금 한 방에 삼만 육천 와버렸어요. 그죠? 그 좀 불안해 또. 그러니까 이 매듭 부분 삼만 육천이 와버렸으니까. 만약에 여기를 이탈한다? 그러면 일본도 어디까지? 삼만 삼천육백까지 매듭. 근데 이게 가장 탄탄한 지지대는 삼만 삼천육백이 되겠지만, 되겠지만, 일단 여기도 나름대로 삼만 육천 포인트대도 나름대로 좀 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가격대이기는 해요.
그죠? 단기에 주가가 좀 급락을, 오늘 뭐 일시적인, 그러니까 일본은 이제 금리 인상을 했을 때 주가가 올랐지만 미국이 올라서 오른 거고, 어제 미국이 급락하니까 그냥 한 방에 일본이 더 오 퍼센트 급락까지 가냐. 그죠? 그래서 지금 글로벌 증시가 어쨌든 단기 고점을 만들었다. 그죠? 이불 염두에 두면서 쉽게 쉽게 또 반등 올라오는 주식들을 쉽게 뭐 그럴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 전체적인 부분에서는 종목을 하반기 주도 부분에서의 경기 방어 성격의 또 금리나 수혜 부분에 바이오 쪽으로 집중을 좀 하던 부분에서, 그 중에서는 뭐 바이오 쪽에 집중, 아무거나 바이오, 바이오 아무거나 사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일단은 이제 큰 주식 중에서는 뭐 셀트리온 쪽으로 좀 집중을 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싶고, 큰 주식 중에서는, 그죠? 그리고 이제 바이오 개별 부분에서는 뭐 또 주목해보는 그런 흐름을 좀 보자고요. 자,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 글로벌 시장 말씀드렸죠. 이런 부분이고, 자, 이제 우리 시장 오늘 근데 참 특이한 것은 오늘 지금 그래도 이쪽에 이 차 전지 쪽은 나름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제도 플러스를 냈잖아요. 그죠? 어제 지수가 하락을 함에도 불구하고, 아, 어제 지금 상승했군요. 자, 오늘도 지금 에스디아이가 뭐 워낙 주가가 지금 많이 하락해 있으니까 큰 의미는 없어요. 의미는, 그죠? 워낙 많이 하락, 이게 이상 의미는 없잖아, 그죠? 근데 이제 요런 종목들이 낙폭 가대주들이 좀 지수를 지켜준다는 거는 그나마 좀 위안이 될 수 있다. 그런 부분에서 이런 쪽은 뭐 매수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말씀드렸잖아요. 어느 가격대까지 올라오면, 그죠? 교체를 고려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지수를 볼게요. 자, 우리도 백이십 일 깨버렸어, 그죠? 그러니까 백이십일 평이 깬다는 것은 뭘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또 기술적 반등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되겠으나 경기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코스피는 여기서 이제 지금 뭐 요 구간대에서 지키는 어, 모습은 보이고는 있어요. 여기를 크게 뭐 만약에 이걸 깬다면은 그때는 이제 이천육백사십 포인트까지 문을 열어놓긴 해야 되겠죠. 만약 미국이 그 정도 수준까지 내려간다면은, 그죠? 그러지 않기를 뭐 봐야 되는데. 아무튼 에, 오늘 미국 시장도, 그죠? 미국 시장도 어쨌든 간에 하락을 하고 있지만 우리 시장 역시 마찬가지로, 그죠? 그 이제 아무튼 그동안에 백이십 일 깨지 않은 흐름이었는데 어쨌든 뭐 만약에 오늘 깨서 마감을 한다고 한다면 다음 주 또 초에는 조금 반등을, 그죠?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공공오구삼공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팔만 원대는 지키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 저번에 팔만 원 지켰을 거고, 그죠? 그렇다고 뭐 실적이 나쁜 것도 아니니까. 미국 시장에 물론 엔비디아가 좀 하락을 한 부분에서 같이 연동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제 급등, 오늘 급락. 자, 어제 급등해서 출발했다가 밀렸다가, 그죠? 그래서 하, 하이닉스 삼성전자 기준으로 뭐 어쨌든 팔만 원대면 좀 지지하지 않을까. 자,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는 제가 최악의 경우는 어디라고 했어요? 십칠만 원까지 볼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매듭의 하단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삼, 어, 하이닉스가 십구만 원을 깼다는 것은, 십구만 원을 깼다는 것은 뭡니까? 그죠? 최악의 경우에는 어디까지? 십칠만 도 살짝 깰 수는 있다. 그럼 오늘 뭐 십칠만 팔천 원이니까 오늘 칠 점 팔 퍼센트 급락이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공공오삼팔공 자동차 쪽, 오늘 봉 자체는 양봉이긴 하나, 뭐 지금으로서는 보유를 해야죠. 이런 쪽은. 그죠? 낙폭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지수가 지금, 그러니까 지수하고 연동되는 부분이니까, 그죠? 이런 쪽은 좀 보유를 하시라. 공공공이칠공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저번에 이제 조금 비중을 줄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보유하시라. 자, 셀트리온이 뭐 어쨌든 이것도 지금 그 이십 일을 지키고 상승 추세에서 있는 거예요. 상승 추세에. 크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지수가 지금 뭐 칠십 포인트, 팔십 포인트 빠지는데 셀트리온들 혼자 갈 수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상승 추세에 놓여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셀트리온은 오늘 이십 일 아직도 위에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제 박스권 상단이 어쨌든 십구만 오천 원대니까 아직도 그 가격대는 지키고 있다. 그죠? 어제 뭐 피비엠 등재든 또 뭐 지금 최근에 이제 이런 합병과 관련된 이런 이슈 부분, 그게 때문에 주가가 빠진다? 그런 건 아니죠. 오늘 지수가 지금 얼마, 오늘 보세요. 빠지는 종목도 보면요. 효성중공업, 뭐, 뭐 효성, 저, 그 잘, 어? 이런 것들 보세요. 이런 급락, 십 퍼센트 급락이에요. 오늘 빠진 것들은. 뭐 두산, 어? 이런 장이에요. 이런 장. 이게 십 퍼센트 빠지잖아요. 그죠? 그죠? 오늘 급락하는 종목들은 그래요. 또 뭐, 그동안 이제 잘 나갔던 한미반도체 보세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참 잘 팔았죠? 우리, 예? 우리 고추장, 어, 하, 해인사 고추장, 또, 음, 된장 사장님 잘 팔았잖아. 그죠? 어, 그런 거야. 너무 욕심낼 필요는 없는 거야, 항상. 자, 이런 종목도 오늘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오늘 큰 상에서 셀트리온이 뭐 이 정도 수준이면 견조한 거예요. 이 퍼센트인데 뭐. 그렇잖아요. 다음 주 시장 안정되면 제일 먼저 바이오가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바이오 쪽은 <coughs> 버티시라고. 다 버티란 건 아니야. 제가 말씀드린 바이오 누구 특히 플랫폼 삼인방 이런 쪽에서는 아시겠죠? 플랫폼 삼인방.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바이오 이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도 지금 이제 삼십만 원만 지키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보세요. 박스권 상단에서 지금 채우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 오늘 팔 거예요? 저는 뭘 안 팔고 싶은데요. 오늘 지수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빠지는데요. 좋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누구죠? 에이비엘. 플랫폼 삼인방. 에이비엘도 양봉이잖아, 지금. 안 빠지잖아. 그죠? 그래, 줄이잖아. 리아캠.
자, 리가켐도 이제 박스권 상단이에요. 박스권 상단, 박, 상단인 이십이 지키고 있지만, 근데 지금 모습은 뭐 양호한 흐름이죠. 지수에 비해서는, 그죠? 리가켐도. 그래서 그런 부분, 어, 중요한 것은 지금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너무 시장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는 뭐 지금 할 게 없어요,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쪽에 이 차 전지 쪽이 지수를 조금 지키고 있네. 엘지에너지. 엘지에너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만약에 시장이 안 되는 시장이면은 앞으로 뭐 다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낙폭이 가장 심했던, 또 지금 뭐 실적이 제일 안 좋은 쪽이 지금 이 차 전지 쪽이잖아요. 어제 빠진 에코프로. 에코프로. 의미는 없지만, 의미는 없지, 의미 없는 거잖아요. 그죠? 에코프로, 아, 에코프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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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프로 비엠. 그죠? 뭐 의미는 없잖아요. 그죠? 이런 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실적 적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쨌든 이런 쪽이 좀 세운다는 것은, 물론 지수가 뭐 크게 급락은 하고 있지, 있지만, 그죠? 나름대로는 좀 안정을 찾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고 하니까요. 오늘은 뭐 한 발 물러서서, 서서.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에는 막 급락할 때 또 대고 주식 파는 것도 아니고요. 또 많이 빠졌다고 뭐 사는 것도 아니고요. 오늘 지켜보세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칼이, 주식 칼이 땅에 떨어지면, 그죠? 꽂힐 때까지는 좀 기다리라. 아시겠죠? 자, 오늘은 매매가 없이 그냥 기다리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또 오후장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지수가 조금 오후장에 돌렸으면 좋겠다. 그죠? 음. 자, 화이팅입니다.